부동산은 팔지 않는것이다? 부동산을 전문가들은 하나같이 말합니다. 부동산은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아야 돈을 법니다. 그런데 정말 좋은 부자들은 좋은 부동산을 팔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20년 전 10억짜리 압구정 현대아파트를 10년 전에 15억 팔았다면 후회했을 것입니다. 5년 전 20억 팔아도 후회했을 것입니다. 지금 30억이 넘어가니 말이죠. 네, 좋은 부동산은 파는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대부분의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대기업들은 부동산을 절대 팔지 않습니다. 사업 소득보다 부동산의 가치가 더 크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기업은 앞으로 수년 후 오를 지역에 큰 땅을 사놓고 기다립니다. 그리고 땅의 가치가 상승하면 그 땅을 담보로 은행에 저리로 대출을 받아서 초대형 쇼핑몰을 짓습니다. 이것을 계속 반복해 전국의 여러 곳에 쇼핑센터를 짓는 것입니다. 가끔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삼성역 인근의 아파트는 언제 팔까요? 판교역 5분 거리는 언제 팔까요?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는 언제 팔까요? 그러면 이렇게 답합니다. 평생 팔지 마세요. 자녀에게 물려주세요. 너무 이르면 버릇이 안 좋으니 40 넘으면 주세요. 왜냐고요? 좋은 부동산 투자의 목적은 매매 차익이 아니고 바로 담보 가치의 상승이기 때문입니다. 좋은 부동산의 보유기간은 평생입니다. 좋은 부동산이란 핵심 일자리가 없고 교통이 불편한 외곽이 아닌 서울의 중심부를 말합니다. 강남역 8번 출구는 모두 삼성 사옥인데 중앙에 아주 작은 빌딩이 하나 있습니다. 삼성 입장에서 보면 5개 T인데도 이 빌딩 건물주는 안 팔고 있죠. 왜일까요? 언젠가 삼성이 제시한 가격보다 더 가치가 오를 것이고 계속해서 담보 가치에 상승될 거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동산의 쉽고 간단한 원리에 대해서 알고 싶다면 베스트셀러 노후를 위해 집을 저축하라의 저자 백원기 작가의 선한투자연구소에 방문해 강의를 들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설명 잘하는 남자, 설명남이었습니다.